네, 반갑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카페24를 분석해볼 AP투자연구소의 전략팀장 이석현입니다. 종목 코드는 042000 되겠고요. 현재 시간은 2021년 2월 3일 오후 12시 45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영상을 보시기에 앞서서 몇 가지 말씀드릴 게 있는데요. 저는 카페24를 처음 접하시게 되는 분들을 기준으로 영상을 찍어 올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기존의 저의 영상과 비교해 봤을 때 내용적인 부분이 상당히 많이 겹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 첫 번째로 양해의 말씀 올리고 싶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기술적 분석 같은 경우에도 기술적 상황의 변동이 있게 되면 거기에 맞춰서 제가 최신화를 해야 하다 보니까 그 부분 두 번째로 양해의 말씀 올리고 카페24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페24는 비즈니스 솔루션 소프트웨어 개발과 공급을 맡고 있고요. 또 온라인 비즈니스가 가능할 수 있도록 쇼핑몰 솔루션과 광고 마케팅 솔루션을 제공해주는 기업입니다. 주요 매출처는 KG 이니시스, LG U+고요. 네이버와 같은 온라인 광고를 중심으로 하는 국내 주요 사이트들을 거래처로 두고 있습니다. 요즘 코로나 시국이기도 하고 1인 가구가 대중화되면서 언택트 사업과 인터넷 쇼핑이 유행이라고 할 수 있겠죠. 유행뿐만이 아니고 실제로 그러한 트렌드가 자리잡게 되었는데 카페24는 이러한 언택트 국면에 적합한 옥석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카페24는 1999년에 설립되었고요. 2002년도부터 전문적으로 전자상거래 시장에 진출을 한 기업인데 direct to consumer store를 구축하고 이것을 무료로 제공을 하고 다양한 부가 서비스를 연결해서 시장 선점에 성공하였고요. 또 그 결과 1인 창업자부터 중대형 기업에 이르는 폭넓은 고객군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4차 산업혁명에 발맞춰서 초연결에 바탕을 둔 전자상거래 생태계 조성에도 힘을 쓰고 있는데 개발 가이드 도구 사례를 제공해서 1인 개발사부터 중견 개발사까지 누구나 전자상거래 생태계에서 활약할 수 있도록 개발자 센터를 열어서 쇼핑몰을 위한 앱을 만들어서 판매할 수 있게끔 하여서 결론적으로 기업형 쇼핑몰 커스텀 서비스를 강화했다라는 평을 듣고 있습니다. 글로벌 시장에도 굉장히 적극적인데요. 일본, 중국, 베트남, 대만 같은 해외 거점을 보유를 하고 있고 국내에서는 이미 최대 규모의 호스팅 계정수를 보유하고 있어서 향후의 모습도 매우 기대가 되는 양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live commerce라고 해서 실시간으로 판매자가 잠재적인 이제 소비자라고 할 수 있겠죠. 그 방송 보시는 분들이 소통을 하면서 제품 홍보를 할 수 있는 창의적인 컨텐츠도 창출해내서 장래가 매우 기대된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함께 상장기업 분석표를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시가총액은 6,700억 정도 되고, 발행 주식수는 1,800만 주, 유동 주식수는 1,300만 주. 원래 이게 900만 대, 600만 대였는데 이게 1대1 이제 무상증자를 하게 되면서 늘어난 거예요. 각각. 예, 한 650만 주 정도 됐겠죠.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리고 매출액 분야 같은 경우에는, 자, 원래 카페24가 적자가 굉장히 많이 났던 그런 기업이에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상장이 유지되고 상장이 또 됐냐라고 물으신다면 테슬라 상장 1호 기업이에요. 그러니까 테슬라 제도가 뭐냐면 지금 당장 실적이 그렇게 막 그 조건을 충족하진 않지만 미래에 아주 가시적으로 성장성이 좀 될 것 같은데 하는 그런 기업들 있잖아요. 그런 기업들을 특례 상장을 시켜주는 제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거 1호가 카페24거든요. 그래서 적자 많이 보여주다가 또 최근에는 또 이렇게 흑자로 전환을 하는 모습 보여주면서 이제 그 테슬라 1호 상장주가 이제 잘 될 수 있게끔 흑자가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만약에 이거 카페24 잘 안 되면 테슬라 상장 제도도 살짝 재검토될 필요가 되겠죠. 그런 식으로. 예. 근데 이제 잘 나와주고 있어서 그래도 다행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부채 비율은 한 50% 정도 되고 영업이익률도 뭐 이렇게 흑자가 나와주고 있고요. 네. 자, 그리고 카페24 보면은 원래 이렇게 상한가 이렇게 두 번 이렇게 있었는데 요 위에서만 이렇게 좀 놀아주면은 추가적인 상승 여력이 나온다라고 판단이 될 수가 있어요. 왜냐면 이게 이 장대 양봉을 만들 때 참여했던 시장 참여자들의 대략적인 중간값이라고 볼 수 있으니까. 예. 근데 이게 참 1월 28일에 이때 완전 그냥 그러니까 유럽 시장, 미국 시장 할 것 없이 우리나라 시장도 할 것 없이 다 이렇게 하락을 했단 말이에요. 카페24도 이때 갑자기 하락을 하게 돼가지고 원래 15%까지 막 뛰고 막 그랬었는데, 예. 그래가지고 이렇게 그 여파를 못 이기고 이렇게 또 떨려 내려가는 그런 모습 보여줬는데, 여기서 이제 또 이제 반등을 해주는 모습 보여주면서 다시 여기를 이제 건드려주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요건은 이걸 넘느냐 안 넘느냐예요. 이걸 넘어서 안정적으로 지지를 해주는 게 좀 보여진다면 추가적인 상승 여력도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차후에도 지금 당장은 이렇게 막 이렇게 본다기보다는 한 걸음 물러나서 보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이상으로 카페24 분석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저희 소장님께서는 매일 이제 저희 사이트에서 무료 종목을 이제 소개해 드리고 있는데요. 검색창에서 AP투자연구소를 이제 검색하시면 요 상단에 이제 검색 링크가 있습니다. 요거를 이제 타고 이제 들어오시면 가운데에 이제 라이브 녹색으로 이제 깜빡깜빡 하시는 거 보실 수 있죠. 여기서 이제 2021년 무료 추천주를 이제 클릭을 하시면 저희 소장님의 종목 리스트, 그동안 리딩을 하셨던 이 리스트들을 확인하실 수 있고, 또 오늘은 이제 2월 1일이니까 2월 1일 월요일 무료 추천 종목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가시면 이런 식으로 실시간 댓글 리딩을 해주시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7시 49분부터 뭐 김용재 소장입니다 하고 이제 인사의 말씀을 여러분들한테 드렸고, 그리고 또 이제 무료 추천 종목을 보시기 전에 꼭 읽어봐야 될 어떤 그런 공지사항 같은 것도 남겨주셨네요. 예, 그리고 이제 전날 미국 증시 같은 좀 투자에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지표들도 확인하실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을 해주셨고요. 또 이제 9시가 딱 되면은 이런 식으로 월요일 시장 개장했습니다라는 말과 함께 현재 시간 9시 00분 코이즈 현재가 3,050원 매수하시면서 뭐 1차 목표가 3,140원, 그리고 뭐 이제 손절가 2,920원으로 대응합니다. 같이 이제 세부적으로 이런 식으로 리딩을 해주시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계속 이제 장의 흐름과 함께 이렇게 뭐 dragonfly 수익 축하드립니다 이런 말씀과 함께 지속적으로 리딩을 무료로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이용하시거나 뭐 궁금하신 분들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방법과 같이 검색을 하셔서 저희 사이트를 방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